안녕하십니까. 진새골 사랑의 집 이사장 주수일 장로입니다. 제가 그동안 가정사역을 하면서 가장 많이 받는 질문이 하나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제가 어떻게 가정사역을 하게 됐느냐라고 하는 질문입니다. 그런데 제가 이런 질문을 많이 받는 데에는 그럴 만한 이유가 있습니다. 그것은 우선 제가 전공한 것이 신학이나 상담학이 아니고 공학이었고, 또 서울공대를 졸업한 후에 계속 회사를 운영해온 기업인으로 살아왔는데, 지금 사회에서는 기업인보다는 교회 장로와 가정사역자로서 더 많이 알려져 있기 때문입니다. 제가 가정사역을 공식적으로 시작한 것은 1988년입니다. 그런데 그때는 가정사역이라는 말 자체가 없었습니다. 그러니까 저는 처음부터 가정사역을 한다고 한 것이 아니고 크리스천으로서 열심히 전도를 하고 제자 양육을 하고 그들의 가정생활과 직장생활까지 상담을 해주다 보니까 그것이 가정사역으로 발전됐던 것입니다. 저는 대학생 때부터 대학생 선교회, 즉 CCC를 다니면서 김준권 목사님으로부터 많은 신앙훈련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제가 대학교 4학년 때는 CC에서 학생회장이 됐고, 또 졸업 후 교회에서는 청년회장이 될 정도로 모범적인 신앙인이 되어 있었습니다. 그리고 제가 직장을 가진 후에 당시에 제가 생각하고 있던 여러 가지 조건에 잘 맞는 아내를 만나서 2년 동안을 열심히 연애를 한 끝에 결혼을 하게 됐습니다. 그러니까 결혼 생활이 당연히 행복해질 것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런데 실제 결혼 생활은 그렇지가 않았습니다. 여러 가지 문제들이 발생하기 시작했고 그것이 날이 갈수록 더 심화됐습니다. 처음에는 고부간의 갈등으로 시작이 됐습니다. 그런데 이것이 유교적 가풍 속에서 잘못 길들여진 나 자신의 가부장적인 의식구조와 이기주의, 남녀의 차이, 성격과 기질의 차이, 자라나온 가정환경과 문화의 차이 등으로 계속 커져만 갔습니다. 그래서 결혼한 지 10년 정도가 됐을 때에는 2년 동안 연애를 하면서 열심히 쌓아 올렸던 두 사람 사이의 애정탑이 다 무너져 내리고 산다 못 산다라고까지 하면서 심각하게 싸우는 부부가 돼버렸던 것입니다.
이렇게 이혼까지를 운운하며 부부싸움을 하게 되니까 이러다가는 나도 잘못하면 이혼을 할 수가 있겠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렇게 되고 보니까 그 누구보다도 인생을 아름답고 선하게 잘 살아보겠다고 생각하고 있던 나로서는 너무나 괴로운 일이 생겼던 것입니다. 이혼이라는 것은 우리 가문에도 없었던 일이었고 신앙적으로도 용납될 수가 없는 것이어서 자존심까지 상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이혼까지 운운하며 대드는 아내에게 저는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내 사전에는 이혼이라는 단어는 없어. 그러나 우리 둘 다 정이 떨어졌으니 따로 살 수밖에 없지. 그러니까 당신은 애들을 데리고 나가서 따로 사시오. 생활비는 내가 계속 대줄 것이고, 그렇다고 한 번 결혼에 실패한 내가 다른 여자와 사귀어서 다시 결혼을 하는 일도 없을 것이오. 그러니 안심하고 나가서 살다가 혹 미워하는 감정이 우리 둘이 사라지고 다시 서로 필요하다는 생각이 들면 다시 합칩시다 하고 얘기를 했습니다. 결국 일종의 별거를 선언했던 것이었습니다. 그랬더니 아내도 그 후에는 이혼이라는 말을 더 이상 꺼내지를 않았고 지금에 와서는 오히려 그때 그렇게 말을 해준 내가 고마웠다는 얘기를 많이 합니다. 그래서 저는 그때부터 우리 부부의 문제를 놓고 하나님께 진지하게 기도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전에는 우리 부부의 문제 정도야 내가 스스로 알아서 잘하지 뭐 그런 것까지 하나님께 기도를 하나 하는 생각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제자훈련이나 민족복음화를 놓고 열심히 기도를 했지만 우리 부부의 문제를 놓고는 기도를 하지 않았던 것입니다. 그러나 지금 이것을 돌이켜보니까 내가 너무 교만했고 믿음도 잘못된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때부터 저는 이렇게 기도를 하는 한편 성경을 놓고 성경적인 가정생활의 원리에 대해서 열심히 공부를 하게 됐던 것입니다. 그러다가 저는 하나님께서 인간들이 가정을 이루고 살게 하신 목적과 뜻, 또 부부가 행복하게 살아가는 성경적인 원리, 그리고 부부가 하나됨을 이루기 위한 남편과 아내의 책임과 역할 등을 깨닫게 됐습니다. 그리고 이것을 저희 결혼 생활에 적용을 하며 살기 시작을 했습니다. 그랬더니 상황이 180도로 바뀌었습니다. 힘들었던 부부관계가 회복된 것은 물론 연애 때 사랑했던 감정이 다시 살아났습니다. 그래서 저는 똑같은 사람하고 사는데 살기에 따라서 이렇게 다를 수가 있나 하는 생각을 하면서 놀라게 됐습니다. 그런데 그때 전도를 하고 제자 훈련을 시키고 있었던 몇몇 부부들도 나와 똑같은 부부간의 문제들을 다 가지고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에게 제가 깨달았던 것들을 가르쳐 주었습니다. 그랬더니 그들도 놀랍게 변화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1988년 3월 1일 공휴일을 기해서 15부부를 경기도 광주 진새골의 저의 산장에 초청을 하고 미국 CCC의 가정사역에서 쓰고 있던 패밀리 컨퍼런스 교재를 번역하며 1박 2일의 부부 세미나를 가지게 됐던 것입니다. 그래서 이것이 저의 가정 세미나 1회로서 제 가정사역의 공식적인 시작이 됐던 것입니다. 그리고 24년이 지난 지금은 506회에 걸쳐서 약 15,000쌍, 즉 3만여 명의 수료자를 배출하게 됐던 것입니다. 그리고 이 사역이 계속되면서 그 중요성이 더욱 부각되어 이것을 단순히 나 개인적인 사역으로 할 것이 아니라 정식으로 가정사역 기관을 만들어서 해나가야겠다는 생각을 하고 1990년에 사회복지법인 사랑의 집을 설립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때 마침 온누리교회의 하용조 목사님이 교회에서 가정사역을 하시겠다고 하셔서 저는 그곳으로 가서 가정사역 담당 장로로서 하나님의 가정훈련학교를 만들게 됐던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가정훈련학교가 지금은 10년 동안에 90기의 5천여 명 이상의 수료자를 배출하면서 교회 성장의 일익을 담당하게 됐던 것입니다. 그리고 지금은 이 가정 세미나가 500회를 기점으로 업그레이드 부부학교로 개편되어서 지금은 6회를 마치고 7회 지원자들을 모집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아직도 가정사역이라고 하면 많은 사람들이 단순히 부부의 금수를 좋게 하고 이혼을 막기 위해서 상담 정도를 하는 것으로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제가 가끔 신문이나 방송 등에 기자 인터뷰를 하고 나중에 나온 기사들을 보면 부부 갈등 해결사 주수일로 소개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런데 저는 이것을 보면서 이건 아닌데 하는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그 이유는 가정사역은 단순히 부부의 금수를 좋게 하는 사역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가정사역은 부부의 금수를 좋게 하는 것은 물론 이것을 넘어서 종교나 교리에 묶여서 율법적으로 해오던 신앙생활을 더 풍성하고 행복한 삶으로 바꾸는 신앙의 생활화 사역이고, 자녀를 잘 양육하여 우리나라의 미래를 더 행복하게 만드는 사역이고, 나가서는 민족복음화와 세계복음화를 이루어 하나님의 뜻을 이 땅 위에 이루는 지고한 사역인 것입니다. 감사합니다.